너 매일 올리는 사진 앱이 원래 술집 체크인 서비스였다는 거 믿어져? 오늘은 인스타그램 창립 비밀을 파헤칠 거야. 이천십 년 스탠포드대 졸업생 Kevin Systrom은 친구들과 함께 Burbn이라는 앱을 만들었어. 위스키바 체크인에 사진 업로드 기능을 얹었지. 근데 쓰기 복잡하고 기능은 산만했어. 그때 투자자들이 피드백을 줬지. 사진만 딱 남겨봐. 그래서 케빈과 디자인 담당 Mike Krieger는 Burbn에서 체크인 텍스트 기능을 과감히 제거했어. 오로지 사진에 필터, 좋아요, 댓글만 남겼지. 이 피벗이 통했어. 출시 후 이 개월 만에 가입자 수가 이십오만 명을 넘어섰고 이천십이 년엔 페이스북이 십억 달러에 인스타그램을 인수했지. 이후 스토리즈, Reels, 아이지티비 같은 기능을 추가하며 소셜 미디어를 재정의했어. 결국 인스타 성공 비결은 복잡함을 덜어내고 핵심 경험에 집중한 과감한 피벗이야.